온 신실하신 주 주님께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교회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들의 자녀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영원토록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주님은 도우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저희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바람이 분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어떤 태풍이 분다고 해서 우리는 그 태풍 앞에 실망할 것도 없고 좌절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길, 인생길 가다 보면은 비바람도 때가 있을 것이고 또한 강한 태풍이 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갈 것이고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광야에 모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인, 보이는 것에만 몰두해가지고 금을 부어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죄를 우리가 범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의 인간의 심리는 뭔가를 기대하려고 합니다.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권력 앞에 권력에 기대려고 합니다. 또한 명예를 소중히 여긴 사람들은 그 명예를 소중하게 여기고 기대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물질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 물질에 기대기 위해서 열심히 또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질에 기대려고 합니다. 인간들은 뭔가를 기대하면서 그 기대함 속에서 편안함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인간의 온전한, 예, 안전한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인간 역사 이래로 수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이 생각을 했고 그와 같은 길을 걸어왔지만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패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그냥 넘어지게 되는 것이고 모든 것 속에서 권력 앞에서 좌절하게 되는 것이고 명예 앞에서 좌절하게 되는 것이고 물질 앞에서 인간은 좌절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항, 항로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그 배 안에 많은 물질이 실려있다 할지라도, 그 배 안에 엄청난 금은 보화와 권력이 실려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태풍을 만나면 그 배는 순식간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인간들은 어떠한 안전한 어떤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한 마약을 이렇게 한다든가, 또한 술을 먹는다든가 담배를 피운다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또 인간들은 편안함을 얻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런 것을 통해서 인간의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없다고 하는 것은 역사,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또한 어떠한 종교성을 발휘해서 이 이스라엘 광야에서, 애굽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상을 숭배하려고 그럽니다. 인간들은 편안함을 얻기 위해서 산으로 가서 우상을 숭배합니다. 먼 곳에 나가서 우상을 숭배하기도 합니다. 또는 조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기도 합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그랬던 것처럼 또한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어떠한 인간의 편안함을 유지하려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그러나 그런 것에 의해서 인간의 참된 행복, 인간의 참된 편안함을 얻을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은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민족일수록 그런 우상 숭배들이 많이 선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많았습니까? 시골에 가보면 우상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상을 숭배한다고 해서 인간의 참된 행복을 얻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은 역사들이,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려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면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자그마치 사십 주야를 사십 일 동안을 모세는 기도를 했습니다.
시내산 아래 머물러 있던 백성들은 아론에게 자신들을 위해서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우리의 지도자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을 지났는데도 우리가 그를 알 수가 없으니 오늘 성경 말씀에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 일 절 말씀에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모세가, 우리의 지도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우리가 어찌 되었는지 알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칠 절 보면 모세가 오는 그 산, 그 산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하게 불같이 보였다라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그 시내산 아래에 있던 사람들은 그 시내산 꼭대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하게 불탔던 그런 광경을 아마 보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사십 일 동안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사십 일 동안 그들의 눈에 모세가 보이지 않자 모세 형 아론에게 요구를 해서 우리를 인도하여 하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그들의 지도자 모세가 지금까지는 인도해 왔는데 애굽에서 지금까지는 시내산까지 모세라는 사람이 우리를 인도해 왔는데 이제 모세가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 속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그렇다고 하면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수많은 기사와 이적을 행하였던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 오직 그들이 바라보는 것은 모세뿐이었습니다. 모세 뒤에 있는 모세를 통하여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그들은 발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그들의 삶 속에서, 그들이 말하는 과정 속에서 그 하나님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론은 그들의 금과 귀걸이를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고 여호와의 절이라고 공포를 했습니다. 이들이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백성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그 앞에서 먹고 마시며 뛰고 놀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율법과 법도를 받고 있는 중에 산 아래에서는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시내산 꼭대기에서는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켜야 할 계명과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켜야 할 법도를 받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과 대면하고 있는데 지금 산 아래에서는 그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귀에 끼고 있던 모든 금과, 금과 모든 금붙이들을 전부 모아서 녹여가지고 우상을 만들었던 것이죠. 그들은 말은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의 절기라고 아론이 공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상은 우상에게 절하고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소제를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들이 앉아서 먹고 마시고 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외형상은 화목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절기라가 그렇게 공포를 하지만 실상은 그들은 우상을 만들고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는 것을 몰랐을까요? 그 시내산에 있는 모든 민족들, 모든 사람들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는 그 이유를 알지 못했을까요? 그 모세가 왜 시내산에 올라갔는지 그들은 모르고 있었을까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 산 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히 불같이 보였다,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순간에 그들의 눈에는 모세만 보였을 뿐이지, 모세만 생각했을 뿐이지, 모세만 기다렸을 뿐이지, 모세를, 모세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전혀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영광이 맹렬히 타는 불같이 보였지만 그들의 눈에는 더 중요한 것이 모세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는 하나님보다도 모세가 더 중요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보이는 모세가 더 중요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더디 내려옴을 보고 모세가 어찌 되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그들은 보이는 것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그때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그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보이는 하나님을 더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중요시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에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시내산에 모세가 올라갔을 때 그들은 모세를 기다렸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기다림 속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인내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라 믿는다고 한다면 나의 주인 되신 하는, 주인 되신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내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시간표대로 내 때에 따라서 하는 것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역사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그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인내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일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때에, 내가 원하는 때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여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해 주시길 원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 하면 그 삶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우리는 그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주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얘기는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자기가 자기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방법대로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내 방법대로 이 기도가 응답해 주기를 원합니다. 내 시간표대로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기를 원합니다. 누가 주인입니까?
바로 시내산의 아래에 있던 그 이스라엘 민족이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여, 우리들 때에 따라서 움직여주세요. 우리들의 시간표대로 움직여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히 불타는 그 모습으로 불이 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의 시간표대로 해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때에 응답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 때가 늦어지면 인간은 낙심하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등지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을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니 교회 안에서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내 필요와 내 원할, 원함이 앞설 때 이와 같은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을 나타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뭐냐면 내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중요시 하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중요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때에 기다리지 못하는 것이죠. 내 필요와 내 원함이 앞설 때에 이와 같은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가 갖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중심적인 역할, 하나님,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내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바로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고 눈에 보이는 것을 기다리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시내산에 있던 그 어리석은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지금 모세는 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산 아래에서는 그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는 십자가 위에서 지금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피를 흘려 주고 계시는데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있는데 그 산 아래에서는 먹고 마시고 뛰고 있지 않습니까? 혹 그 틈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들이 얘기하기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금을 녹여서 우상을 만들고 송아지를 만들고 그 송아지를 앞에 모셔놓고 그 앞에서 절을 하면서 얘기합니다. 이 신이, 이, 이, 이 신이, 이 우상이 너희를 애굽에서 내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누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지금까지 인도해 오시지 않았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내려 바로의 마음을 돌게 하고, 돌리게 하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광야에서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 속에 있을 때 우물을 만들게 하고 만나와 메추리알을 주면서 지금까지 인도하여 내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 민족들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걸 가리켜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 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애굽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신뢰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믿는 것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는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더 믿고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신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 나는 저 속에 있지 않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나는 저들과 같지 않다고 저들과 완전히 틀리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보다는 모세를 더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모세를 더 신뢰했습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는 그들의 눈에 보이는 모세를 더 믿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봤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구원, 소망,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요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보이는 것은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어리석은 인간의 마음속에는 보지 못한 것을 믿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을 신뢰하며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을 보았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는 제자들의 말에 자신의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 내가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만져보지 않고는 보지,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옆구리에, 예수님의 그 못자국에 내가 손을 만져봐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도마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사람과 눈에 보이는 어떤 힘과 눈에 보이는 어떤 능력을 붙들, 붙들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보다도 물질을 붙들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보다도 세상의 그 어떤 것을 더 붙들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보다도 그 어떤 것을 붙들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붙들고 있는 것은 썩은 동아줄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붙들고자 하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다, 기다릴 때 우리가 기다리는 것보다도 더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 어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 그리고 우리가 인내할 때 하나님은 더 풍족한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이며 악하고 험악한 이 세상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반듯하게 세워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내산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은 눈에 보이는 모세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모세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앞에 아부 잠잠하며 기다리며 인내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